<laughs> 여러분, 10번째 레크리에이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 동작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 좀 이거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요일 박수를 하겠습니다. 박수의 공식에 의해서 요일 박수인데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인데 그렇다 그러면 동작이 7개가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월요일은요, 오른손 검지를 월, 그 다음에 왼손 검지를 화 위로 올리겠습니다. 수, 목을 좀 독특하게 좀 재미를 넣어서 수, 목입니다. 그 다음에 금토는요, 새끼손가락을 딱 내려서 금, 토일이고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일요일은요, 하트를 딱 그래서 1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작이 뭐뭐뭐 짝짝 뭐뭐 짝짝 짝짝 이렇게 해서 할 건데요. 다시 그러면 요일 박수로 들어가겠습니다. 월, 월 짝짝, 화, 화 짝짝, 수, 수 짝짝, 목, 목 짝짝, 금, 금 짝짝, 토, 토 짝짝, 일, 일 짝짝, 월 자, 화 자, 수 자, 목 자, 금 자, 토 자, 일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짝짝. 잘하셨습니다. 오, 틀릴까봐, 순서 틀릴까봐 걱정을 하면서 했습니다. 좀 빠르지 않았죠? 그런데요, 저는 지금까지 하나의 공식을 가지고 응용을 하는 스타의 대열에서 슈퍼스타로 만드는 그런 박수를 가르쳐줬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7개 들어가죠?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뭘 도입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무지개 박수, 빨, 주, 노, 초, 파, 남, 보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보는요, 하트. 이렇게 순서는 똑같습니다. 하트를 딱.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기억나십니다. 기억하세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가겠습니다. 빨빨 짝짝, 주주 짝짝, 너너 짝짝, 처처 짝짝, 파파 짝짝, 남남 짝짝, 보보 짝짝, 빨자 주자 초자 너자 파짝 남자 보자 빨주 너초 파남보. <laughs> 끝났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웃을까요? 아하, 틀릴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월화수목금토일 빨주노초 파남보를 이렇게 응용을 해서 여러분 마지막 하트를 탁 날리면 새로운 창작 게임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일 박수의 슝 무지개 박수로 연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하나, 오늘도 한 수 배우셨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은 새로운 꿀팁을 선물로 강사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잠깐 기억나는 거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